자, 오늘은 경상남도 거제시 거제면 서정리에 자리하고 있는 스포츠파크빌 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개동짜리 총 18세대밖에 안되는 한 개동의 아파트인데요. 바닷가에 인접해 있어서 수요층이 좀 있을 법합니다. 하지만 매각 물건이 장단점을 두루 이제 가지고 있는 물건이니만큼 같이 한번 좀 보면서 장단점을 두루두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건 위치 여기입니다. 거제면 소재지 내에 자리하고 있고요. 거제 시내로부터는 약 15분 그 정도 거리라고 볼 수가 있고요. 현재는 15분에서 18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지만 최근에 상문동에서 거제면까지 직선 터널, 명진터널이 현재 개통을 앞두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는 시내까지도 오가기 아주 요기한 입지가 될 것으로 보여서 현재의 가치보다는 추후의 가치가 조금 더 기대가 되는 그런 물건이기도 합니다. 자, 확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건의 위치는 여기 바닷가 쪽입니다. 자, 여기에 자리하고 있고 거제면이 이쪽이죠. 면 소재지 내의 바닷가라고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것 같고요. 이 거제면 소재지는 초중고등학교가 다 있고 웬만한 기반시설들이 다 되어 있습니다. 면 소재지이기는 하나 생활 편의 여건은 크게 어려움 없을 그런 위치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추려서 보시면 여기가 명진터널 개통이 이렇게 예정되어 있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오늘 물건에서 거제 시내까지 가려면 예전에는 삥 둘러갔거든요. 근데 지금은 여기로 가면 한 5, 6분이면 갑니다. 거제 시내까지. 생활 편의 여건이 아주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거제면을 비롯 이쪽 오송리 이쪽에 다 이제 땅값들이 오르고 있는 그런 추세죠. 자, 그거 참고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물건 위치 한 번 더 유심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스포츠 파크빌 아파트 요거거든요. 자, 여기 인근에 보시면 수산자원연구소라 해가지고 여기 건물들이 들어서 있고요. 자, 오늘 물건은 이쪽으로 서남 방향으로 바다를 보고 있긴 합니다. 탁 트인 바다는 아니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 이제 건물들 가림이 있고 이쪽 바다가 이제 보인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거제면은 넓은 바다라기보다는 이렇게 움푹 들어간 만처럼 생긴 바닷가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바다에 접해 있는, 거의 뭐 접해 있는 그런 아파트이기 때문에 희소 가치는 좀 있다고 보여지고요. 외지인의 수요도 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장점이 있는 반면에 단점이라면 바다를 바로 맞닥뜨리는 것이 조금 수분이 높다고 해야 될까요? 여름에 좀 습함이 있고 그런 것들이 좀 있긴 해요. 바닷가 앞에 주거지는 뭐 대부분 그런 형태인데 뭐 세컨용으로 보시는 분들은 큰 문제가 없으실 것 같고요. 주거용은 장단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각자의 컨셉에 맞춰서 매입 여부를 고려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는 물이 들었을 때 이 위성 사진이 촬영이 된 모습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가로로 된 거 보이시죠? 희미하게. 여기 물이 빠지면 훤하게 드러납니다. 그래서 바다가 예쁜 바다는 아닙니다. 물이 들면 그냥 온전히 바다 모양을 갖추는데 물이 이제 빠지게 되면 여기 양식 그런 어구들, 이걸 뭐라 그러나요? 제가 명칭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그런 것들 때문에 조금 모양이 예쁘지는 않다. 바다 모양이 그렇게 좀 볼 수가 있는 물건입니다. 자, 한 개동 각 층에 9세대씩 해서 1층은 이제 주차장이고요. 총 10층의 그런 한 동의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지은지는 2005년에 지었고요. 16, 7년 정도 되네, 그죠? 비교적 상태는 좀 양호해 보였고요. 오늘 나온 물건이 전용 면적 25평, 31, 2평 정도 되니까요. 일반 주거용이나 세컨용으로도 무난하다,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바로 항공 촬영으로 모습 담아 보겠습니다. 스포츠파크빌의 정면 모습이 되겠고요. 자, 1층은 주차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2층, 3층, 4층, 5, 6, 7. 자, 701호. 오늘 물건은 요게 나와 있는 상태고요. 주변은 이렇게 바다, 해안가를 따라서 산책로가 조성이 되어 있고요. 저기 옆에 이제 인근에 식물원도 있고 그렇습니다. 주변 여건은 괜찮아요. 그리고 거제 시내까지 가기도 이제 명진터널 통해서 갈 수 있는 여건들은 좋고요. 바로 앞이 이제 바다라서 그런 여건도 좋습니다. 자, 다른 각도, 조금 더 다른 각도에서 모습 담았고요. 자, 이번에는 반대편에서 모습 담아봤습니다. 뒤쪽에 거제면 소재지 상당히 크죠, 그죠? 자, 조금 멀리서 모습 담아봤고요. 자, 여기가 수산자원연구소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요 바다가 확연하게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게 참 모양이 예쁘지는 않아요, 그죠? 오히려 그냥 깨끗한 바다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수심이 얕고 물이 빠지면 이렇게 훤히 드러납니다. 물이 밀물이 되면 완전히 바다에 잠기고요. 그런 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물건은 자, 요거고요. 이쪽에 거제면 소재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수산자원연구소가 되겠고요. 자, 다른 각도입니다. 자, 물건의 위치는 이쪽 바다를 이쪽으로 보고 있죠. 요렇게 양식 어구들이 자리를 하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자, 뒤쪽 모습. 자, 아파트는 요겁니다. 요거. 자, 완전히 뒤쪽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시선이 이쪽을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다는 요렇게 이제 나가게 되는데요. 주변의 풍경과 눈높이에서 바라보는 풍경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려다보는 모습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경매정보지입니다. 2021 타경 21373번이고요. 창원지방법원 통영지원 2월 14일 날에 길 잡혀 있고요. 거제시 거제면 서정리 773-3 스포츠파크빌 701호입니다. 물건 종별은 아파트고요. 대지권 있고 건물의 연면적은 전용면적은 25.6평, 31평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감정가가 1억 3천입니다. 한번 떨어져서 9,100만원에 형성되어 있고요. 실사용자 부분은 이번 회차에 들어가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또 이런 아파트 같은 경우는 바다 바로 일선에 있는 아파트들은 이렇게 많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수요층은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입찰가액 산정이 조금은 어려울 것 같아요. 이게 최근 매매가나 거래가가 좀 많이 없다 보니까 조금 이거는 좀 신중히 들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외에 뭐 특이사항은 없고요. 현재 소유주가 점유를 하고 있는 것으로 되어 있고요. 자, 2010년 당시에는 1억에 매입을 했네요. 자, 낙찰자 인수권리 등기상에는 없고요. 자, 다음으로 실거래 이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1년 2월 1일, 작년 2월 1일 날에 1억 4천에 6층이 매매 이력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2년을 건너뛰네요. 19년에는 1억, 자, 18, 19년에는 1억에서 1억 1천 사이였던 것 같고요. 자, 21년 들어서 가격이 좀 오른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거 거래 건수가 하나다 보니까 객관적으로 판단하기는 조금 어려워 보입니다. 조선업이 살아있을 때는 보니까 고층 같은 경우 1억 7,500, 1억 7천도 있었네요. 자, 2014, 15, 16 요때가 좋았죠. 그죠? 자, 그렇게 이제 판단을 해봤을 때는 1억 한 3, 4천까지는 뭐 기대할 수 있지 않나. 앞으로 조선업이 회복되리라고 가정을 하고요. 그렇게 봤을 때는 요 정도 가격이면 시가에 맞다라고 판단은 되는데 현재는 9,100만원입니다. 자, 이걸 얼마를 봐야 될까요? 주변의 최근 거래 이력을 보면 자, 67%의 거제면 아파트가 이제 낙찰된 이력이 있네요. 그것보다는 조금 더 높게 가셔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이런 물건이 이제 입찰 들어가기가 좀 어렵죠. 상당히 가격 정하기가 애매합니다. 거래 이력이 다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약간 특수한 물건이잖아요. 바다 접해 있는 장점도 단점도 동시에 가지고 있는 물건. 그래서 입찰 가액 산정할 때 좀 신중함을 기하셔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투자하시는 분들은요, 제 개인적인 의견인데 2차 최저가 수준에서 매입을 해두면 그것보다는 얹어 팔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요층이 바닷가 앞에 있는 뭐 그런 아파트, 이걸 이제 세컨하우스용으로 이제 생활 편의 여건도 돼 있고 이게 이제 그런 부분에서 부합을 하거든요. 바다가 예쁘진 않더라도 그런 세컨하우스 수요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얹어 파는 거는 생각보다는 어렵지 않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고요. 다만 실거래가 이제 DB 자체가 없기 때문에 조금은 보수적으로 봐야 되겠다 하는 생각도 좀 동시에 듭니다. 어쨌거나 해당 물건은 주변 부동산도 한번 들러보셔야 될 것 같고요. 내놓은 물건이 많았었는지, 실제 거래 자체가 안 되는 건지, 아예 물건이 안 나오는 건지 그런 것도 한번 보시고 해당 물건의 가치를 가늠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세한 부분 현장 영상을 통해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경남 거제시 거제면 서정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네, 바다 view를 바로 앞에서 볼 수 있는 아파트 되겠습니다. 자, 현재 보고 계시는 요 바로 바다 인접한 요 아파트가 오늘 해당 물건 되겠습니다. 스포츠파크빌이라고 7층에 701호가 오늘 해당 물건 되겠습니다. 자, 주변 현황을 담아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지권 16평에 건물 면적 25평이고요. 2005년도에 준공이 되었다고 그렇게 나와 있네요. 네, 뭐 여기가 거제면 뭐 소재지에 위치해 있는 그런 아파트라서 주거 여건으로 그렇게 나쁘지 않다 판단이 됩니다.
올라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7층입니다. 문이 닫힙니다. 올라갑니다. 10층입니다. 문이 닫힙니다.
내려갑니다. 1층입니다.
자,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